네, 안녕하십니까, 황셈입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좀 구독을 많이 해주시고 영상을 많이 봐주시고 사실 공부에 수험에 도움이 되니까 많이 봐주시겠죠. 제가 뭐 어떤 브이로그 찍고 이런 게 아니니까 아마 그러실 거예요. 그러면은 저를 이제 저 뭐 제 실제로 하는 수업, 오프라인 수업을 듣거나 온라인 수업을 듣는 분들 외에도 이제 뭐 그게 경황이 안 되거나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분들을 위해서 조금이라도 이제 도움이 되는 영상을 남겨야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컨텐츠 한번 간단하게라도 좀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텐츠 제목은 회계 왜 난 시간 안에 못 풀까? 이렇게 하고 한번 설명드릴게요. 저는 회계학을 시간이 부족해서 문제를 못 푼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21년도 1차 시험도 어렵고 한데 시간 20분 정도 남았고, 21년도 2차 시험은 뭐 워낙 쉬워가지고 다 남으셨을 거고 저도 많이 남았었고, 22년도 2차 시험도 시간이 충분했어요. 사실 충분했기 때문에 어떤 특별한 방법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럼 그 방법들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가져가시고 도움이 되면은 그런 부분들은 가져가 주셨으면 좋겠다 싶어서 한번 콘텐츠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우리 회계가 어려운 이유를 일단 가지고 한번 설명드릴게요. 회계 왜 어려운지 생각을 해봐요. 회계가 왜 어려울까? 내가 그냥 단순히 재능이 없어서 그런 걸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크게 뭐 네 가지 경우라고 봐요. 첫 번째는 시간 압박 때문에 내 본 실력을 발휘를 못한다. 요 경우가 이제 공부가 되면은 가장 많이 발생하는 현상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1차 시험에 보면은 객관식 문제가 24문제에서 25문제 정도 출제가 되죠. 문제 요게 할당된 시간은 35분에서 40분 사이에요. 그럼 요 시간 내에 요 문제를 풀어야 된다라고 하면은 문제가 한 번이라도 꼬이기 시작하면은 아, 시간 빨리 가는데 어떡하지 하고 문제 내 본 실력을 발휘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많이 틀린 경우가 많을 거예요. 문제도 보시면 뭐 한 페이지 반 페이지 이렇게 가득 찬 경우 문제들이 많죠. 그게 가장 큰 스트레스일 거고, 두 번째는 이제 분개에 대한 부담이 좀 있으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내가 분개를 연습을 아예 안 하거나 아니면 왁구를 통째로 그냥 암기해서 문제를 다 가져갔다라고 하면은 실제로 그게 조금만 변형돼서 나왔을 때 내 지금 머리에 있는 내 베이스에 있는 틀이 아니기 때문에 문제를 접근을 못하는 경우가 발생을 할 거예요. 그런 것들도 간단하게 좀 덜어드릴게요. 우리 회계 분개하실 때 크게 압박 느끼실 필요 없어요. 그냥 단순히 이게 수익인지 비용인지, 즉 자본에 해당하는지, 그 다음에 자산인지 부채인지 요 정도만 봐주시면 되고 계정 과목은 천천히 채워주시면 돼요. 세 번째는 실수일 거예요. 회계를 보시면서 계산 실수가 난다든지, 계산기에서 나는 실수는 제가 교정해 드릴 수가 없어요. 그거는 계속 계산기를 뜨면 써보는 연습을 하면서 본인이 이제 고쳐나가야 되는 거지 누가 가르쳐 줄 수 없는 거기 때문에 계산기 실수는 배제하고, 그러면은 계산기 실수 말고 뭐 다른 실수들이 있을 때 어떻게 그 실수들을 발견하고 교정해 나갈지 요거를 점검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 거예요.
네 번째는 자, 기준서 문단에 대해서 너무 깊은 이해를 하시려고 안 하셔도 돼요. 그러면 회계가 좀 더 난해하게 보일 수 있어요. 기본서는 딱 기본 강의 듣고 정독 한두 번 하고 갖다 버리세요. 볼 필요 없어요. 그리고 나서 우리는 문제풀이를 하면서 문제에 필요한 이론들, 가끔씩 그게 기준서 내용이 될 수도 있겠죠. 그런 이론들은 암기할 거는 암기해 주시고, 그 다음에 몇 가지 그림을 그려서 정리할 수 있는 것들은 간단하게 그림 그려서 정리해 주시면 돼요. 기준서 문단은 단순 직역돼 있는 거기 때문에 그 전체를 암기하기가 불가능하고, 그거를 가지고 이론을 깊게 이해한다라는 거는 나중에 회계학 학문을 하실 때 해주시면 돼요. 세무사 합격하시고 나서 어디 뭐 대학원 가서 거기에서 아, 회계 기준을 가고 싶다 이러면은 좀 회계에 대한 깊은 이해, 또는 회계 교수가 되고 싶다 이러면은 회계에 대한 깊은 이해, 강사가 되고 싶다. 저도 마찬가지로 깊은 이해를 하려고 요즘은 노력을 하는데 사실 쉽지만은 않네요. 이런 것들 때문에 회계가 많이 어려울 거예요. 그러면은 제가 요 이유 때문에 회계가 어렵다라고 하면은 조금 도움을 되도록 한번 영상들을 한번 몇 가지 정도, 크게는 아니더라도 한 10개 정도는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 각각 단원별로 해가지고. 그래서 어떤 유형에 대한 문제가 났을 때 문제를 빠르게 풀 수 있는 방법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이런 틀 가지고 문제를 정리하면 좀 더 수월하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이라든지, 아니면은 분개에 대해서 또는 간이 BS를 통해서 간단하게라도 정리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각각의 그 문제를 필요하기 위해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이론도 간단하게 정리해보는 연습들을 길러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가볍게 봐주시고 그냥 자기 전이나 아니면 처음에 독서실 와가지고 간단하게 봐주시는 좀 좋은 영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제 영상 천천히 준비해서 좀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뭐 제가 뭐 맨날 돈만 찾고 막 그 정도 그런 사람은 아니니까 앞으로도 좋은 영상들 많이 준비해서 생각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고생 많으시고 좀만 힘내시길 바래요. 공부할 때 항상 긍정적인 생각으로, 뭐 물론 어렵겠지만 수험생은 공부할 때 가장 덜 힘들어요. 힘든 건 뭐 당연한 거고 덜 힘들기 때문에 그분 생각하시면서 끝까지 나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 수업 들어주셨던 분들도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너무 감사하고, 제가 수업이 계속 이제 늘어가기 때문에 그때는 좀 더 부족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질문 같은 것들 부담 없이 계속 남겨주시면 돼요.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네, 감사합니다.